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출연 중 일 번인데요. 견해에 대한 평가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견해에 A와 B 두 개만 나와 있습니다. 우리에게 좀 친숙한 소재죠. 불법행위라는 거. 민법의 채권편에, 채권 각론편에 법정 채권이라고 하는 조문으로는 칠백오십 쪽 그런 내용 알았다면 이렇게 좀 편하죠. 막 내가 아는 게 나. 이런 느낌. 어, 법이 나왔네. 그렇다고 해서 불법행위의 어떤 민법 교과서적인 내용을 묻는 건 아니에요. 그냥 법률, 이 불법행위의 어떤 취지랄까? 의의? 이런 거를 물어보는 문제인 건 확실하죠. 자, 그런데 그 소재를 떠나서 우리가 뭘 항상 생각해야 되냐면 뭐가 아니라 뭐다 이런 것들은 좀 잘 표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정의 또는 윤리에 기초한 것이다. 뭐가 아니냐면 사회 효용 증진에 이바지하는 건 아니다. 기능적으로 이용하기 때문도 아니다. 어, 저는 지금 이렇게 X 표시를 좀 크게 했는데 작게 하시는 게 더 좋긴 해요. 제가 작게 하는 거 보여드려보면 이런, 이런 느낌이죠. 정의 또는 윤리고 사회 효용 증진이나 기능은 아니다. 뒤에 또 나와요. 나아가 뭐가 아니냐. 가해자나 제삼자가 아니고 피해자의 관점이다. 피해자. 그리고 불법행위 이전의 상태로 완전하게 회복을 해야 된다. 그럼 또 뭐가 아니냐. 가해자나 제삼자. 제삼자가 사회공동체 포함이니까 얘도 X를 그냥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표시를 하고 보면은 선택지에서 이 문구들을 그대로 쓰게 되어 있어요. 실수를 아무래도 좀 더 덜하게. 선택지를 먼저 봐야 되는 실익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까지만 읽어도 뭘 풀 수 있냐? 기역을 풀 수가 있고, 그리고 디귿의 앞부분도 볼 수가 있겠죠. 기역만 얘기해 볼게요. 불법행위로 물건을 파손한 사안, 수리비가 물건의 교환 가치를 초과했다. 이때 어떤 사례를 떠올리셔도 좋습니다. 저도 노트북이 하나 있는데 육 년 되니까 맛이 가요. 켜지지도 않고 삼성 에이에스센터 갔더니 뭐 메인보드를 갈으래요. 그래서 얼만데? 했더니 육십만 원 달라는 거예요. 네? 중고로 팔아봤자 삼십만 원 받을까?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산 거였지만, 그러니까 수리비가 교환 가치를 초과한 거잖아요. 그런 사안을 떠올릴 수 있죠. 근데 그건 그냥 고장난 거 그게 아니라 누가 내 노트북을 파손한 사안을 떠올립니다. 그러니까 그거 그냥 당근에 팔면 이십만 원 받는 건데 에이에스 가니까 백만 원 주면 고쳐주겠다는 거지. 근데 여러분은 당연히 안 고치겠죠. 그러나 이 A의 취지는 뭐냐? 불법행위 이전의 상태로 완전하게 회복, 복구하려면 백만 원 드려야 돼. 그러니까 그것은 제가 X 표시했던 기능적 차원에서나 사회의 효용 증진에는 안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결론을 낼 수가 있냐면 수리비 전액을 배상하도록 판결한다고 하더라도 A 취지가 몰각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A가 오히려 강화된다고 보면 바람직하지 약화는 아니다. 이런 생각을 좀 약간 더 융통성 있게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령 수리비가 뭐 백이다, 교환가치는 삼십이다, 뭐 이런 식으로 써보면 사고가 더 명쾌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약화가 아니다. 기역이 틀렸다는 거. 제가 추리논증이라는 전체 집합을 설명할 때도 늘 강조하는 거는 추리 논증의 이러한 보기 조합형 문제가 무조건 서른 개 이상 나와요. 사십 개 중에 많게는 서른네 개까지 나왔는데 그때 이렇게 하나가 X가 되면 실전이라면 넘어가는 게 좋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기역을 지워버리고 그럼 시험장이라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뭐를 일단 제끼자? 디귿을 보지 말자 라고 해야 어떻게 돼요? 사십 번까지 시간이 좀 남게 되는 거고, 나는 이거 다 보겠다라는 분들도 많죠. 어떤 분들이 있냐면 진짜 잘하시는 사십 넘고 그런 분들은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꼼꼼하게 선지강 가습도 막 해보고, 근데 일반적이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백사십 이상이란 건 상위 일 퍼센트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소탈하게 그래 이거 너 맞는 거구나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읽어는 볼 수 있어요. 또 읽어볼 때 어떻게 읽었냐면 이것이 맞다라는 확신을 그냥 읽어보는 거예요. 그럼 확실히 어, 글을 도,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자, 니은을 볼게요. 니은도 B만 보면 되는 거죠. 이 문제 풀 때 견해 A 보고 기역, 어 틀렸네. 견해 B 보고 니은, 맞거나 틀리거나 답이 나오겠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회사의 영업비밀 자료를 경쟁사에 넘겨 이득을 취하였으나 회사에는 현실적 손해가 발생하지 않은 사안이다. 자, B를 안 읽었는데, 자, B를 보면 두 번째 문장부터가 중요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손해 회복과 더불어, 자, 더불어를 우리가 보통 표시할 때 더불어 또 뿐만 아니라 이런 거, 많이 아니라라는 거, 사실 뿐만 아니라랑 같은 말이에요. 이럴 때는 플러스를 하시는 것도 좋죠. 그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예방을 목표로 하자. 가해자뿐 아니라 공동체 구성원 전원. 자, 위에 괄호에 아까 사회 공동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A와 B는 공통점도 있고, 공통점은 뭐냐면 손해 회복은 당연히 해야 되니까 아예 다르진 않죠. 플러스 알파를 더 추구하는 건데 A에서는 X라고 했던 제삼자 사회 공동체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것도 챙겨야 되는 게 바로 이 B의 입장이고, 마지막 문장에서도 공동체에 무엇이 최고의 선인가 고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그쯤 보면은 경쟁사가 이득을 취했고 어쨌건 회사에는 손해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불법행위에서의 포인트는 뭐예요? 영어로는 로스, 손해, 손해에 대한 손해배상, 영어로는 damages라고 하는데 이 damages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해 발생하지 않으면은 사실은 신경 안 쓰는 거죠. 근데 이 글에서는 B의 주장은 그게 아니라 손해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가해자를 포함한 공동체 구성원 전원에게 불법행위의 예방 목표, 또 무엇이 공동체의 최고의 선인가를 진지하게 고려한다는 말이 있다 보니까 그 이득을 손해로 보아, 그러니까 손해는 없었지만, 손해 없었지만 이득은 있었어요, 상대방에. 근데 그 이득도 손해로 보아 배상해라라고 판결하는 거는 A 입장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B 입장에서는 타당한 일이고 강화가 됩니다. 여기서 답이 나와버리는 거죠.
사 번으로 그리고 그 다음 문제로 가는 게 바람직 실전용이고 마저 디귿 비교해볼게요. 디귿 비하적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하여 명예를 훼손했다. 피해자가 용서했어요. 자, 용서했으면 뭐 손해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서 말한 손해는 뭐예요? 정신적 손해죠. 정신적 손해는 비재산적 손해란 말도 써요. 참고로. 그리고 비재산적 손해에는 정신적 손해만 있는 게 아니라 플러스 알파가 또, 그러니까 제삼의 손해가 또 있어요. 넓게 보면 정신적 손해를 볼 수도 있겠지만 하나만 예를 들면 loss of chance라고 해서 기회 상실이라는 게 병원에서 부모님의 진찰을 하면서 아무 병도 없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말기 아니에요. 그걸 알았다라면 육 개월 남은 그 시간을 부모님과 여행 다니고 정말 평생의 추억으로 만들었을 때 보니까 이제 완전 내일, 내일 모레 하시는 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실제 있는 사안들이고 그걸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안 돼요. 근데 미국, 영국은 된다는 것이 미국, 영국의 불법행위 범위고 우리나라는 그런 걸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laughs> 잘 안 되죠. 우리 시험에도 나오는 것 중에 하나 뭐가 있습니까? 조망의 권리, 조망권, 일조권. 어림도 없었는데 이제는 조금씩 받아들여지고 있고 뒤에도 문제가 나와요. 왜요? 내가 몇 층 사냐에 따라서 아파트 가격이 달라지니까 이제는 이게 좀 더 본격화 현실화된 면이 있지만 우리 걸 많이 끌어왔거든요. 그래서 이 어, 갑자기 위에서 손해가 나왔는데 이게 웬 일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바로 비재산적 손해 중 정신적 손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명예손해. 자, 그래서 그러면 손해 발생하지 않았는데 왜 배상하도록 해요? 그것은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위에서 뭘 봤냐면 제삼자라고 하는 단어를 봤었어요. 그쵸? 이 제삼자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시를 잘 해두면 어? 위에서는 제삼자를 X라고 했는데 제삼자가 아니라고 했는데 제삼자에게 뭔가 하네? 그러니까 안 맞는 거예요. 제삼자 X인데 여긴 제삼자 동그라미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게 표시만 잘하면 확실히 알 수 있고 어, A랑은 좀 다른 그런 입장이고 거꾸로 B는 제삼자 바로 사회공동체 포함이었으니까 이 공동체 관점에서 방금 니은에서 봤지만 불법행위 예방을 목표로 하고 공동체 구성원 전원에게 무엇이 최고의 선인가를 진지하게 그런 맥락과 디귿은 같이 가잖아요. 그러므로 어떻게 돼요? B는 강화가 된다. 사실은 꼭 그런 건 아닌데 이 글의 뉘앙스가 A가 약화되면 B는 강화되고 A가 강화되면 B는 약화되는 그런 느낌이니까 그렇게 보셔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요.